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위믹스의 모든 것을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는 코인 구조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이야기는 위믹스 3.0 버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위메이드가 위믹스 3.0을 공개했습니다. 자, 한마디로 버전 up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위믹스 3.0과 관련하여 위메이드 측에서 2022년 6월 15일 오전 9시경에 위믹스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글로벌 쇼케이스를 진행한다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위믹스 채널을 구독 누르시고 직접 라이브 방송을 보셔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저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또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테니 위믹스 홀더들의 반응을 보면서 이 영상을 시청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코인 구조대 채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믹스 3.0 버전이 지금 대략적인 내용들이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목차를 좀 알려드리자면은 새로운 mainnet 런칭, 위믹스 스테이블 코인 도입, 위믹스 플레이, 나일, 위믹스 DeFi 서비스 뭐 그런 것들이 있다란 말이죠. 근데 이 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 새로운 mainnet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새로운 mainnet이 런칭된다는 것은 지금의 클레이튼을 벗어나서 위믹스만의 독자적인 mainnet을 갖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리고 이렇게 자체적인 mainnet을 들고 있는 애들을 우리는 코인이라고 부르고, 자체적인 mainnet이 없어서 다른 mainnet을 활용하는 애들을 토큰이라고 부릅니다. 자, 오늘날의 위믹스는 클레이튼 mainnet을 활용하는 토큰이죠. 그렇기 때문에 클레이튼에 어떠한 문제가 생겨나면은 위믹스에도 그 여파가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클레이튼에 굉장히 많은 문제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클레이튼 계열의 토큰들이 전부 다 뭐 입출금이 불가능한 그런 일이 벌어졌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클레이튼을 벗어나는 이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많고, 위믹스도 더 큰 플랫폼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이 클레이튼을 벗어나서 자체적인 mainnet을 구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체적인 mainnet이 가지는 강점이 저는 굉장히 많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로 독자적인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날의 클레이튼 같은 경우에는 위믹스만을 위한 mainnet이 아니지 않습니까? 위믹스뿐만 아니라 클레이튼 내에 있는 굉장히 많은 토큰들, DApp들을 생각하면서 어떠한 일들을 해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위믹스가 자체적인 mainnet을 런칭하게 되면은 위믹스 입맛에 알맞는 어떤 mainnet의 발전을 꾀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클레이튼 mainnet 같은 경우에는 클레이튼 mainnet의 로드맵, 위믹스 로드맵이 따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위믹스가 자체 mainnet을 갖게 되면은 그러한 문제가 해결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자체 mainnet을 갖게 되면은 더 많은 기업과의 어떠한 협업을 이뤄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토큰 같은 경우에는 자체 mainnet을 가지고 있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mainnet을 운영하기 위해서 따로 인적 자원이나 물적 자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자체적으로 mainnet을 갖고 있게 되면은 최소한 자신들의 mainnet을 운영할 수 있는 어떠한 인적 자원, 물적 자원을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구나, 이런 생각이 든다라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위믹스에 대해서 잘 모르는 다른 프로젝트들이 이 위믹스를 처음 보았을 때 자체 mainnet을 갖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 정도의 기술력, 그 정도의 자본력은 있는 프로젝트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보증수표 같은 역할을 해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를 통해서 위믹스 플랫폼이 더 큰 발전을 이뤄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위믹스가 자체 mainnet을 갖게 되면은 더 많은 수요 증대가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날에 이 위믹스 transaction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클레이튼이 필요하죠. 왜냐? 클레이튼이라는 mainnet을 활용하니까. 근데 이제 이 위믹스가 자체 mainnet을 갖게 되면은 어떠한 transaction을 처리하는데 필요한 게 바로 위믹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믹스 자체의 수요 증대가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위믹스가 어떠한 플랫폼적인 강점을 더 띠게 된다, 더 많은 게임이 onboarding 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이 위믹스와 연계하려는 프로젝트들이 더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들은 결국에 위믹스 mainnet을 이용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위믹스 mainnet의 확장성 증대에 따른 가치 상승도 충분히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mainnet이 가지고 있는 더 많은 강점들이 무궁무진합니다. 근데 이것을 모두 다 영상에 담기에는 영상이 너무나 길어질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mainnet이 런칭되었을 때 변화되는 일들을 우리가 직접 눈으로 지켜보는 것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고, 6월 15일 날 위믹스 3.0 버전 글로벌 쇼케이스를 진행하니 이 영상을 보면서 보다 디테일한 정보를 좀 얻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이 mainnet에 대해서 위메이드가 말하고 있는 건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은 EVM 호환의 개방성과 40여 개의 탈중앙화된 노드를 통해 안전하게 운영된다라고 언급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virtual machine, 이더리움 계열의 코인과의 어떠한 연계가 위믹스 mainnet에 일어나지 않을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지금 위믹스의 가장 큰 문제점으로 꼽히는 너무 중앙화된 노드, 지금 노드가 6개밖에 없는데 그 6개의 노드 중에 일부 노드는 심지어 위믹스의 자회사인 위믹스 PTE가 대신 노드를 운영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노드가 그렇게 중앙화되어 있으면은 그 해당 노드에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위믹스 3.0을 통해서 그러한 우려를 불식시키고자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탈중앙화된 노드가 40여 개로 아주 급증을 하기 때문에 위믹스 프로젝트의 이 단점으로 꼽히던 이 노드 문제가 이번에 해소될 수 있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위믹스와 위믹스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이 된다라는 말이죠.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대략 설명을 드리자면은 플랫폼의 성장에 따른 위믹스 달러의 양적 성장이 위믹스의 질적 성장으로 연결되는 안정성과 역동성이 서로를 보완한다. 마치 테라와 루나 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테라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은 그 가치 상승은 루나가 고스란히 받게 되지 않습니까? 마치 이러한 관계처럼 위믹스에 들어오는 게임들이 많아지고 그 게임들의 transaction 상승, 그로 인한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은 스테이블 코인 수요의 증대에 따른 가치 상승을 위믹스 코인이 받게 되는 그런 구조가 나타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오늘날에 좀 장이 안 좋고 그리고 위믹스가 이런저런 이야기도 참 많지만은 여전히 이런 일들은 정말로 글로벌적으로도 봤을 때도 선두적인 일을 해 나가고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글로벌 쇼케이스를 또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뭐 위믹스 플레이, 나일, 위믹스 디파이 서비스 등이 있는데 먼저 위믹스 플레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위믹스가 자체 메인 위믹스 게임 체인을 기반으로 해서 위믹스 플레이로 거듭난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용자 경험을 개선하기 위해서 게임, 코인, 거래소, staking, NFT 마켓, 옥션 등의 다양한 정보와 서비스로 가득 찬 위믹스 플레이 전용 런처를 또 만들어낸다라고 합니다. 마치 넷마블의 큐브 허브 같은 그러한 런처를 이번에 위믹스가 또 만들어내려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에 따라 어떤 게이머들의 이용 편의성이 많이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이렇게 그럴싸한 통합 런처가 있는 것이 이 위믹스 플랫폼을 보다 매력적으로 보이는데 또 지대한 역할을 할 수가 있다란 말이죠. 그리고 위메이드의 장현국 대표가 지난 GDC에서 언급을 했던 DAO NFT에 대한 것도 여기 언급이 되어 있는데 그게 바로 나일입니다. 그리고 나일은 네이티브 프로토콜을 통해 커뮤니티가 on-off chain의 자산과 IP, 콘텐츠와 기타 활동을 커뮤니티의 거버넌스를 통해 운영하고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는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커뮤니티 활동에 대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거는 좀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시가 나오면은 좀 이해하기 좋겠는데, 일단은 DAO라는 것이 이런 거지 않습니까? 기존의 조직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아주 중요한 의사결정을 다 내리죠. 근데 DAO 같은 경우에는 집단 지성으로 어떤 결정을 내립니다. 이 DAO에 투자를 한 사람들이 다 같이 투표를 해서 이 DAO 프로젝트의 어떠한 가치 상승을 꾀하는 것이죠. 다 같이 막 머리를 맞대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이 NFT DAO에 대해서 지난번에 장 대표가 이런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마치 엑시 인피니티의 scholarship 장학제도처럼 어떠한 게임의 NFT를 대여해주고 그에 따른 수익을 공유하는 모델 뭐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일이 운영되게 되면은 그런 일들을 첫 번째로 해낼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것 이상으로도 더 많은 일들을 해낼 수 있는 게 이 DAO거든요. 뭐 예를 들어 DAO끼리 돈을 모아가지고 새로운 프로젝트, 새로운 게임을 위믹스에 들여오는 것에 또 투자를 할 것인가, 그런 안건을 또 붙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제 뭐 미르4에 지금 게임 아이템이 좀 싼 것 같은데 이 아이템을 매수해보는 것이 어떤가, 뭐 이런 식으로 또 머리를 맞댈 수 있고, 이보다 더 많은 일들을 해낼 수 있는 게 그냥 NFT DAO입니다. 그러니까는 요것도 지금 위메이드에서 좀 공을 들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위믹스 DeFi 서비스에 대해서도 이번 위믹스 3.0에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위믹스 3.0은 탈중앙화 거래소 DEX를 시작으로 staking, bridge, 채권형 프로토콜, 가상자산의 경매, 유동성 공급과 대여풀 형성을 통한 수익 창출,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위믹스와 위믹스 달러를 활용해서 어떤 DeFi적인 발전을 꾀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위메이드가 가지고 있는 DeFi 프로젝트 클레바도 있죠. 이 클레바, 위믹스, 위믹스 스테이블 코인의 어떠한 연계가 보다 더 공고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메이드 측에서 이런 말을 하고 있네요. 위믹스 3.0은 플랫폼 주도의 서비스 지향적인 생태계입니다. 기술 주도의 난해함과 금융 주도의 불안정에서 벗어나 이해하기 쉽고 이용하기 편리하며 그 효과가 커뮤니티의 삶과 미래를 빠르지만 안정적으로 바꾸기를 희망합니다. 뭐 위믹스 3.0은 믿을 수 있고 이용하기 편한 안전한 편리함을 가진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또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지만은 위메이드 입장에서 최근에 좀 지연된 것들이 많고 그에 따라 이 투자자들을 실망시킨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것만큼은 보다 좀 정확하고 안전하고 정말 어떠한 이슈도 없이 잘 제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되었을 때 이 위믹스의 어떠한 상승은 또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 않을까, 저는 오늘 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많은 프로젝트들이 선제적으로 구축하기 위해서 일들을 해나가고 있지만은 저는 국내는 일단은 위믹스가 top이라고 보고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도 위믹스가 굉장히 손에 꼽힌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솔직히 뭐 엑시, 갈라 이런 것들과 인지도적인 측면에서는 큰 차이가 있지만은 이들이 일해나가는 것은 정말로 겨룰 수 있는 부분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메이드가 가지고 있는 이 로드맵대로 잘 실행만 하면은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인 구조대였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위믹스 3.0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위믹스 자체 mainnet이 갖게 되는 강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위믹스 플레이, NFT DAO, 마지막으로 위믹스 DeFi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오늘 하루 여러분들 성투하시고 항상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힘냅시다.